밀가루 들어가는 거를 <laughs> 반으로 줄인 <laughs> 콩가루 쿠키.
어,
친구가 찹쌀떡이랑 같이 갖다 준 콩가루가 냉장고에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걸로 쿠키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거는 버터도 전혀 안 넣을 거고 버터 대신에 코코넛 오일 요거 쓸 거야.
음, 음, 음.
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. 제일 처음에 계란 3개 깨야 돼.
이거 먹어?
응? 쟤 뭐 먹어?
이거 먹는 소리 나지?
쟤 뭐 하나 봐봐.
몰라.
그냥 입맛 다시는 거야. 흑설탕이 들어가야 되거든. 한 컵 정도 분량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컵이 지금 계량컵이 235ml거든.
어,
그리고 한 컵 정도 할게. 한 컵. 코코넛 오일. 이거 못 열겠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열었어.
3분의 2컵. 가위로 이게 안 들어가니까. 종이컵 있잖아. 종이컵으로 3분의 2컵 정도? 계량컵이 집에 없는 분들은 그냥 종이컵으로 하는 것도 딱 괜찮거든.
근데 이게 종이컵이랑 같은 사이즈야?
박력분으로 이거 2컵 할 거거든. 요것도 집에 없는 분들은 새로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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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되니까 굳이 다 막 구입 안 해도 상관없어.
어, 힘든 거 아니지?
<laughs> 조금 힘들어. 박력분 2컵 넣고 콩가루 반 컵보다 조금 넘게 갈 거야.
음,
조금 한 컵 완전히 안 되게.
오케이.
그다음 베이킹 파우더 3작은술 넣어야 되거든. 요 작은 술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넣었어.
되게 조금. 오일은 언제 넣어?
오일 넣었잖아.
아,
반죽을 봐서 이게 너무 묽다 하면은 콩가루를 조금 더 넣어줘도 되고, 되다 싶으면은 여기다가 뭐 우유를 더 넣어줘도 되고, 모든 게 막 정답은 없는 것 같아.
음.
취향대로 많이 하면 되니까.
이렇게 하면 몇 개 정도 나와?
한 25개 정도 나왔던 것 같아. 여기다가 아몬드 슬라이스 된 거를 요거를 되게 많이 넣어주거든. 충분히. 이거를 나는 한 두 주먹 정도 넣을 거야. 요즘은 음식에 많이 신경 쓰게 되더라고. 그냥 과자를 먹더라도 밀가루가 조금이라도 적게 들어간 거, 아니면 기름이 좋은 기름이 들어갔다든가, 뭐 아몬드를 좀 많이 넣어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든가, 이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서.
음, 음, 맞아.
교대하자. <laughs> 교대하자.
기다려봐. 다 된 거 아니야?
아니, 더 해야 돼.
캐러멜 같아. 언제까지 해?
응? 거의 다 됐어. 됐어, 이제. 됐어, 지아. 자, 이제 판에 오일을 뿌려주고,
응,
그냥 숟갈로 집에서 먹을 때는 푹푹 떠서 담아도 되지만 좀 모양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아이스크림 스푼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빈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좀 눌러주면 되는 거야. 오븐에 180도에서 한 18분 정도?
응, 응,
오븐도 집에 가지고 있는 오븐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 집은 180도에서 한 18분 정도.
응.
다 됐네. 오!
뭐,
이거 봐. 뒤가 너무 기대하는데?
응.
이거를 우선 식혀야 돼. 미지근 정도 될 때까지 좀 식혀서 우선 딴 데다가 담고.
여기다가 인절미 가루를 뿌려줄 거거든.
응, 식힌 다음에 한다며.
식힌 다음에. 이제 쿠키를 여기 인절미 가루를 요 지퍼백에 넣고 집어넣는 거지.
응.
일일이 묻혀주면 시간이 걸리니까.
응.
그다음에 이제 빼면은 완성. 한번 먹어볼까?
어.
자,
<laughs> 맛있어?
굉장히 고소하고 담백해. 한번 먹어봐.
아, 진짜? 음, 음, 음.
버터 들어간 거보다.
맛있다.
커피를 부르는 맛이다.
음.